매너 모드 또는 전원을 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단양 평강라이온스클럽 제9, 10대 회장 이취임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이 회장 장경인 회장님이 입장하시겠습니다. 다음은 대자매클럽인 대구 청라라이온스클럽 전홍순 전 의장님과 입장하시겠습니다. 이어서 국제라이온스 협회 356D 충북지구 제1부총재 김관중 라이온 및 지구 임원분께서 입장하시겠습니다.
힘써 사회에 봉사한다. 2. 부정한 이득을 배제하고 정당한 방법으로 성공을 기도한다. 3. 남을 해하지 아니하고 자기 직무에 충실히 임한다.
다음은 2024-2025 지구 제2부총재 이선문 라이온을 소개합니다.
부탁하시는 분이고요. 지역사회 번영과 클럽 발전에 헌신적으로 기여하신 공이 지대함으로 귀클럽 회장 이취임식에 표창패를 드립니다. 2024년 6월 12일 국제라이온스 협회 356D 충북지부 총재 윤정숙 라이온.
평강 라이온스가 출범한 지 9년, 시간의 흐름에 못 이겨 사이사이 빠져나간 모래 알갱이처럼 왔다가 떠나간 회원들도 많지만 제가 지난 1년간 따뜻한 나눔, 행복한 봉사라는 주제로 노력한 결과 아쉽기만 합니다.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10대 회장에 취임하게 된 윤영미 인사 올립니다. 사랑하는 평강회원 여러분, 하나 되는 마음으로 한 해 동안 함께 해주시리라 믿습니다. 저와 함께 1년 동안 봉사해 주실 임원진에게 따뜻한 격려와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가족이 되신 이승희 라이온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환영합니다. 끝으로 오늘 이 자리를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의 가정과 각 클럽에 늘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저녁 화려하고 아름다운 밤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입니다. 아울러 올 한 해 동안 수고하신 장경인 회장님과 집행부 여러분들의 노고에 경의를 표하며 오늘 새로에 취임하시는 윤영미 신임 회장님과 신임 집행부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끝으로 기클럽의 무궁한 발전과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가정의 건강과 행운이 늘 가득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 그 좋은 말씀은 우리 부총재님께서 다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여러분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윈.
그래도 참 친정 아버지 왔다고 참 환영해 주네요. <laughs> 지난 1년 동안 평강클럽을 진짜 잘 이끌어 오신 우리 장경인 회장님 애쓰셨습니다. 클럽 방문을 해가지고 우리 집행부 구성하는 제가 참
저는 제 북갑주 거장 재임 시절에 헌장의 밤 할 때도 제가 여기 왔었는데 그때 왜 조옥자 회장님을 못 뵈었을까 하는 생각도 제가 합니다.
1년 동안 우리 함께할 임원진입니다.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향수 사진, 네.
이상으로 평강 라이온스 클럽 회장 이취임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